안녕하세요. 삼월 육일 뉴스레터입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있었던 경제 상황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난주 나스닥 지수가 사상 최고를 찍었습니다. 물론 오늘 삼 주 만에 최소 거래량을 보이긴 했습니다. 주가 지수는 육 개월 정도 경기 선행지수인 것은 다 아시죠? 연준에서 현재 이자율을 올리지 않고 있고 또 유월 기점으로 인하도 예측이 되어서 그렇습니다. 이와 함께 콜린 파월 연준 의장의 의회 증언을 앞두고 주식이 최소 거래를 유지를 했는데 이는 증언에 따른 충격을 흡수하고자 하는 시장의 심리로 보입니다. 파월 의장이 지난 십이월 예고한 대로 올해 말 연준의 완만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삼월 이십일에 예정된 에프오엠씨 연방공개시장위원회 회의에서 금리 인하 여부가 결정되겠지만 파월의 증언에 따라 세계 경제시장이 영향을 받게 됩니다. 이에 따라 부동산 시장도 크게 영향을 받습니다. 주식시장 따로 부동산 시장 따로 움직이지 않고 모든 경제는 유기적으로 맞물려서 돌아가기 때문입니다. 파월 의장의 증언이 나오는 대로 다시 업데이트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